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백칠십칠 강 한자검정 준 사 급입니다. 예, 닦을수, 트럭삼과 음을 나타내는 바유, 닦을유로 이루어진 형성자이다. 이 닦을유의 앞에 사람이는 서 있는 사람의 상형, 옆에 칠복은 몽둥이를 들고 있는 모양을 본뜬 글자, 사이의 세로선은 몽둥이에 맞아 흘린 피의 몇 방울의 피의 형상이 변한 것이다. 그러므로 수련, 수도, 수행 등은 피나는 닦음이 필요한 것이다. 예, 참 재밌는 글자죠. 예, 수행을 할 때는 피나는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글자로서 보여주고 있죠. 예, 그러니까 닦을수로 구성된 단어가 수련, 수도, 수행 할 때는 참 얼마나 피나는 노력이 있어야 되는가를 예, 설명해 주고 있는 글자죠. 또 숫자가 들어간 글자가 뭐 있을까요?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몸을 닦고 집안을 가지런히 하고 나라를 다스리고 천하를 태평하게 한다 할 때 예, 닦을 수를 쓰죠. 예. 다음 순수할 순, 뜻, 뜻을 나타내는 실사와 음을 나타내는 칠둔으로 결합된 형성자이다. 이 두는 초목의 싹이 돋아나는 것을 본뜬 글자에서 순수하다는 뜻이 생겨났다. 둔이 초목의 싹이 돋아나는 것을 본뜬 자라는 것은 요건 어디서 나옵니까? 봄춘자에서 이렇게 나왔죠. 예. 그러니까 새싹같이 순수하다. 그런 순수한 실에서 순수하다는 뜻이 나온 거죠. 예. 순수할 순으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단순하다, 순백, 순정, 청순하다 할 때 이 순수할 순자를 쓰죠. 자, 닦을수는 터럭삼과 닦을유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아주 피나는 노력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뜻한다. 순수할 수는 실사와 진칠둔에서 싹이 트듯이 아주 순수한 실에서 순수하다는 뜻이 나온 형성자다. 네, 다음 볼까요? 이을승. 갑골문의 자형은 윗면은 무릎을 꿇어 앉은 사람의 모양이고 아래는 두 손으로 사람을 받드는 모양이다. 본뜻은 받들다에서 계승하다의 뜻을 갖게 됐다. 설문에서는 받들봉과 같다라고 했고 예기 예원에서는 받을 수와 같다라고 했다. 예, 사람을 두 손으로 받드는 데서 아주 존경하는 사람이겠죠. 그 사람의 하는 일을 이어서 하기 때문에 나온 이을승. 재밌는 글자죠. 이을승으로 구성된 단어가 무엇일까요? 예, 계승하다, 계통을 잇는 승통, 그 다음에 전하여 잇는 전승, 그 다음에 우리 국어 산문에서 나오는 기승전결, 사건을 일으키고 승은 사건의 내용을 이어가고 전은 구르기, 뒤집기를 하고 그 다음에 결은 마무리, 이렇게 할 때 이을 승자를 쓰죠. 예. 다음 시시, 말씀언과 음을 나타내는 절사 혹은 관청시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여기서 절사는 가질지의 본래자로 후에 와서는 관아의 명칭이 되었다. 그러므로 시는 마음속에 보존했던 것을 말로 표현한다는 의미에서 시란 뜻이 되었다. 시란 무엇인가? 시에 대해서 설명한 최초의 말은 서경 순전의 시는 언지라, 시는 뜻을 말하는 것이다. 예, 바로 이 시는 마음속에 보존했던 것을 말로 표현하는 것이 시죠. 이게 바로 시에 대한 해석입니다. 예, 말을 마음에 있는 것을 밖으로 표현한다. 그게 시, 시자다. 예, 이을승은 사람이 받들어서 그 사람의 뜻을 계승한다. 그래서 나왔고, 시시는 예, 마음에 있는 것을 마음에 담아둔 것을 말로 표현한 것이 시다. 예. 다음 볼까요? 볼시. 볼견과 음을 나타내는 보일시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본래의 뜻은 보다인데 그 의미가 확장되어 자세히 살피다, 여기다 등의 뜻을 갖게 됐다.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보일시, 볼시의 부수가 보일시란 말이죠. 부수는 뜻을 나타내고 그 나머지 한 글자가 음을 나타내는데 이건 특이한 경우죠. 부수이면서도 음을 나타내고 있죠. 예. 근데 요 볼시는, 보일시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습니까? T자 제단에다가 짐승을 얹어 놓으니까 피가 떴는 모습에서 제사를 뜻하죠. 제사의, 제단의 음식을 눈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자세히 봐야 되겠죠. 그래서 볼시는 볼견보다 더 자세히 본다는 의미가 되겠죠. 예, 살필 찰도 어떻습니까? 진면 밑에 제사 제자죠. 제사 모양을 살핀다 해서 자세히 살핀다는 의미가 된 거죠. 거기서 경찰이라는 뜻이 나왔잖아요. 예, 볼시. 볼시로 구성된 단어가 뭐 시야, 들판을 보는 시야, 그 다음에 그 눈으로 보는 시계, 예, 상대를 무시하는 경시, 그 다음에 보고 듣고 깨닫는 시청각 교실할 때 볼시를 쓰죠. 예.
다음 시험시. 말씀언과 소리를 나타내는 법식. 예, 중국 발음으로는 기역 받침 없으니까 시로 됐죠. 으로 이루어져 규칙에 따라 구두로 보는 시험을 뜻한다. 재밌는 글자죠. 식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지만은 말을 형식에 갖춰서 말하니까 구두시험이죠. 그럼 뭡니까? 실기시험 뭘까요? 시험 험자가 있잖아요. 말마 옆에 다첨자. 그러니까 실, 시험험은 실기시험, 시험시는 구두시험. 이렇게 딱 답이 나와 있잖아요. 글자에서. 시험시로 구성된 단어 뭐 있을까요? 예, 시험이 있을 것이고, 또 운전을 시험 삼아 하는 운전, 시운전이 있죠. 예, 볼시는 볼견과 보일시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눈으로 자세히 본다. 재단을. 그 다음에 시험시는 말로 형식에 갖춰서 말로 하는 구두시험이다. 예. 다음 볼까요? 이시. 소전의 자형은 날일과 바를정을 결합한 자로 본뜻은 바르다, 기울지 않다이다. 여기서 바로잡다, 옳다란 뜻이 나왔고 이, 이것이란 뜻으로 쓰이고 있다. 요 밑에 모양이 바를정자의 변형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요게 바를정자의 변형이라는 것을 어디서 알 수 있는가? 날일이 말고 진면을 하면은 정할정자죠. 집안에 바르게 도착했다 해서 안정됐다, 정할정자가 되듯이 요거 바를정자의 변형을 당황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 바로잡다 해서 옳다, 또 지시대명사로 이것이란 뜻이 되어 있죠. 예. 이시, 옳을시. 옳을시는 뭡니까? 시비할 때 시시비비, 옳은 것은 옳다고 그른 것은 그르다다. 명심보감에 레설 시비자는 변시 시비인이니라. 와서 시비를 가리는 사람은, 가리고자 하는 사람은 이 사람이 곧 시비 거는 사람이다. 예, 옳고 그름을 따진다는 것이 시비 거는 것이라는 거죠. 또 역시 할 때도 이 시자를 쓰죠. 예. 다음 베풀시, 깃발언과 발음부호인 어조사야가 결합된 형성자이다. 본래 깃발을 가리켰는데 뒤에 베풀다의 뜻으로 파생되었다. 요 깃발언자로 구성된 자가 많죠. 예. 요 나그네 리어자가 있고, 그 다음에 거기자가 더서 깃발기가 있고, 그죠? 예. 베푸는 것도 어디서 베풉니까? 깃발 아래서. 깃발은 뭡니까? 부족들이 모이는 곳이죠. 그 아래서 베푸는 형식이 이루어졌다고 봐야죠. 예. 자, 이 베풀시는 깃발 아래서 베푼다는 뜻에서 나온 글자다. 베풀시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실시하다. 그 다음 시설. 그 다음에 중국 월나라 때 미인 서시할 때 시자가 이름자로 쓰였죠. 예. 이 시는 날일 밑에 바를정으로서 바로잡다 해서 나온 옳다 이것 뜻이 됐고, 베풀시는 깃발언과 어조사의 섬을 빌려서 깃발 아래에서 베풀다의 뜻이 된 것이죠.
자, 오늘 수업 내용 다시 볼까요? <clears throat> 트럭 삼가 바유, 닦을 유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닦을 수. 요거는 사람인 칠복 피가 흘린다. 아주 피나는 노력이 피, 예, 필요한 것이 수행이다. 그죠? 닦을 수. <clears throat> 그 다음 실사와 요거는 에, 원래는 진칠둔인데 싹 트는 모습이죠. 싹 트는 모습에서 실이 순수하다 해서 그냥 일반적으로 순수하다 해듯이 된 순수할 순. 그 다음에 아들자와 밑에 받들 공으로서 사람을 받들어 올린다. 받들어 그 사람을 계승한다. 있다 해서 이을성이 됐죠. 예. 그 다음에 말씀언과 여기에 절사하면서도 관청시죠. 여기 옆에 손수가 든 가질지로에서 마음에 가진 것을 말로 표현하는 것이 시다라는 거죠. 시, 시. 그 다음 볼견과 보일시에서 음을 빌렸지만은 뜻은 또 보일시죠. 재단을 보는 모습에서 자세히 본다 해서 볼시가 된 형성자죠. 예. 다음은 말씀언과 법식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지만은 예, 말을 법도에 맞게 한다 해서 구두로 보는 시험이 법식, 시험시가 된 거죠. 다음은 날일 밑에 바를정, 예, 바로 잡다 해서 옳다, 이시, 옳을시가 된 거죠. 그 다음 깃발은 아래 어주사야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그래서 깃발 아래서 베풀다의 뜻을 가진 베풀시가 되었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예. 닦을수. 다음 순수할 순, 이을승, 시시, 볼시, 시험시, 이시, 옳을시, 베풀시. 여기서 닦을수, 순수할 순, 시시, 볼시, 시험시, 베풀시는 형성자죠. 형성이면서도 회의 뜻을 가지고 있는 글자죠. 글자를 자세히 예, 이해를 하면은 외우지 않아도 되, 됩니다. 그렇죠? 예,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